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링컨 컨티넨탈입니다. 10세대 사륜구동 3.0 휘발유 모델이고요. 이 차량 당연히 사고 없고요. 주행거리 무려 4만 킬로밖에 주행 안 했습니다. 17년 4만 킬로고요. 이 차량 외관이랑 실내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고요. 타이어 상태 양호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굉장히 넓고요. 뒷좌석 컴퓨터 시트 다 들어가 있고, 네, 뒷좌석 오디오 조정하는 것도 있고요. 네, 우측에도 이렇게 오디오 시스템이랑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뒷모습이고요. 네, 트렁크도 굉장히 넓고요. 파워 트렁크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센터 fascia 부분 굉장히 깔끔하고요. 우드 그레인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세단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강하고요. 그리고 양방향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그리고 버튼식 기어봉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감지기, 오토 홀드, 그리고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는 메모리 시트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마 기능도 있어서 쓰시기에 굉장히 용이하시고요. 계기판, 전자식 계기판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요. 46,000km, 사고 없고요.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